로어, 출처를 알 수 없는 이야기, 믿기 힘들지만 설득력 있는 이야기, 도시 전설을 뜻한다. 첫 번째 이야기. 1987년 샌프란시스코의 해안에 이상한 것이 발견되었다. 수십만 개의 레고 블록으로 치밀하게 조립한 2m 크기의 보트와 어린아이 크기의 인형이다. 무엇인가의 광고나 캠페인에 사용된 것이라고 생각되었지만 레고사의 문의에도 정보는 없고 발견으로부터 20년이 지난 지금도 그것이 어디에서 흘러왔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독일의 정신과 의사 말케스는 환자 중에서 제일 암시에 걸리기 쉬운 여성에게 실험을 실시했다. 환자를 최면 상태에 두어 계속 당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말했다. 그러자 말케스의 눈앞에서 정말로 그 환자는 희미하게 보이듯이 사라져버렸다고 한다. 그리고 동시에 그녀는 모든 기록, 사람들의 기억으로부터도 소멸하게 되어 실험을 한 것을 증명하는 것조차 할 수 없다고 말케스는 한탄하고 있다. 세 번째 이야기. 2006년 웨일즈의 해안에서 모래에 파묻힌 P-38 라이트닝 전투기가 발견되었다. 복원 결과 1942년에 행방불명이 되어 있던 미국 공군기인 것이 판명되었다. 기묘한 것은 해당 기가 소식이 끊긴 것은 발견 현장에서 멀게 떨어진 사하라 사막의 한가운데였던 것과 수용된 사체가 안구가 남아있을 정도로 썩지 않았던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2005년 알래스카에 있는 핵폐기 시설에서 처참한 사건이 일어났다. 누군가에 의한 경비원, 연구원의 참살. 사망자는 45명이었다. 단, 혼자 기적적으로 살아난 연구원이 있었지만 투명했다. 딘자 라는 의미불명한 말을 남기고 3일 후에 자살해버렸다. 다섯 번째 이야기. 독일 서부의 마을에서 서커스가 진행되고 있었다. 그중 가장 인기가 좋았던 것은 개의 줄타기였다. 피에로의 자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합니다 라고 하는 신호와 함께 개는 밧줄을 건너기 시작했지만 반 정도 건넌 곳에서 멈춰버렸다. 관객들이 무슨 일일까 하고 지켜보고 있는 중 개는 돌연 아무것도 없는 공중으로 올라가 그대로 사라져버렸다.
여섯 번째 이야기. 1999년 3월 삿포로시의 유명한 이벤트인 눈축제가 예정대로 개최되었다. 그중 자위대가 훈련의 일종으로 제작한 중세의 성을 모티브로 한 설상이 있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은 제작 중에는 있던 큰 대문이 완성 후에는 사라지고 없었다. 그리고 눈축제의 개최 당일 어젯밤 거대한 새와 같은 생물이 날고 있었다는 소문이 돌아다녔다고 한다. 일곱 번째 이야기. 아일랜드의 알란 제도에서 몇 사람의 어부가 폭풍우 때문에 배와 함께 행방불명이 되어버렸다. 폭풍우는 일주일간 계속되어 어부들의 생존은 절망시되고 있었지만 그 후 작은 섬에서 전부 무사히 발견되었다. 어부들에 의하면 섬에는 몇 명의 사람이 있어 큰 냄비로 식사를 가져다 주었다고 한다. 그들은 이 섬을 무리아스라고 불렀다고 한다. 폭풍우가 사라진 아침 그들의 모습은 홀연히 사라져버렸다고 한다. 여덟 번째 이야기. 어느 경비행기가 말리의 바마코에 향하기 위해 알제리 남부의 사막지대를 종단하고 있었다. 그러나 목적지의 700km 앞에서 갑자기 소식불통이 되어 경비행기는 행방불명이 되어버렸다. 수색대에 의해서 발견된 기체에는 상처 하나 없었지만 파일럿은 이미 사망해 있었다. 한층 더 이상한 것은 기체의 밖에서 발견된 파일럿의 사인이 왜인지 동사였던 것이다. 아홉 번째 이야기. 일본의 어떤 음악계 동아리가 고양이 소리에 골치를 썩이고 있었다. 그도 그럴 것이 마스터 음원을 아무리 체크해도 들리지 않았는데 프레스에 제품화된 CD를 들으면 반드시 어딘가의 트랙에 고양이의 목소리가 들렸던 것이다. 거기서 시험삼아 개의 소리를 혼합한 트랙을 넣었는데 그 이후로 고양이의 소리는 들어가지 않게 되었다고 한다. 열 번째 이야기. 영국의 곤충학자 피터 마일스톤은 어느 숲의 현지 조사에 나가 그대로 실종됐다. 그의 텐트에서 발견된 일기에 의하면 그는 우선 양손 정도의 크기의 개미를 발견했고 그 다음 날에는 개 정도의 크기인 딱정벌레를 보았다고 한다. 텐트가 자꾸 넓어진다 등 의미불명한 말도 남아있었고 모두는 그가 정신이 이상해져 숲에서 조난됐다고 결론 지어버렸다. 하지만 일기의 문자가 점점 작아지고 있던 것을 눈치챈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것 같다.